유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주 아주 평범한 잼미니의 일상을 알아보려고 해요. 일단은 아침 일과부터 다 같이 봐요. 일단 냉장고 문을 열고 음료수를 꺼내요. 그 다음에 냉장고 문을 그 다음에는 음료수를 컵에 따라요. 그리고 마셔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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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는 화장실에 들어와요. 그리고 칫솔을 꺼내고 치약도 안 바른 채 양치를 해요. 치약 안 바르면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퇴를 해요. 그리고 자리에 앉아 온라인 수업을 들어요.